내 엄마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가족 모임에서 그가 내뱉은 이 말에 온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40년 결혼 생활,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온 저를 향해 던진 말이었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말이죠. 65세 할머니 나이에 이혼을 결심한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저는 정순자, 올해 65세입니다. 평생을 전업주부로 살며 가족을 뒷바라지해왔죠. 그가 정년 퇴직을 앞두고 있을 때만 해도 저는 설렜습니다. 드디어 둘만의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보, 이제 우리 함께 여행도 가고 취미 생활도 해봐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을 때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 정말 행복한 노후가 시작되는구나 싶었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퇴직 첫 주부터 그는 집안의 모든 것을 관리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은 몇 시에 차려, 청소는 언제 해, 빨래는 왜 이렇게 널었어. 하나하나 지적하며 통제하려 들었습니다. 예전엔 회사에 다니느라 아침에 나가면 저녁에 들어왔는데, 이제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제 모든 행동이 감시받는 기분이었죠. 이상했습니다. 분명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더 행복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숨이 막히기 시작했어요. 이게 내가 꿈꿔온 노후 생활인가? 스스로에게 물어봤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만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불안감만 커져갔죠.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말이에요. 퇴직 한 달 후, 저는 오랜만에 동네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습니다. 여보, 오늘 친구들이랑 차나 한잔하고 올게요. 평범한 일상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친구들이 뭐 그리 중요해? 내가 집에 있는데 왜 나가려고 해? 나랑 시간 보내는 게 우선 아니야?
저는 당황했습니다. 결혼 40년 동안 친구 만나는 걸 제지받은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가끔은 만나야 하지 않을까요?
친구들도 보고 싶어 하고요.
아니야, 이제부터는 우리 둘이서만 지내자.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 없어.
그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있었습니다. 마치 명령을 내리는 것 같았죠. 결국 그날 약속을 취소했습니다. 친구들에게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라고 거짓말을 해야 했어요. 핸드폰을 끊고 나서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왜 거짓말을 해야 하는 거지? 왜 내가 눈치를 봐야 하는 거지? 그 후로 친구들의 연락이 와도 선뜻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매번 그의 눈치를 봐야 했고, 나가더라도 언제 들어와 라는 메시지가 계속 왔어요. 자유롭게 친구를 만나는 것조차 허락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 거죠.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이제 나마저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니. 이게 정상적인 부부 관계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들 가족이 집에 와서 함께 저녁을 먹는 자리였어요. 손자, 손녀들과 오랜만에 시간을 보내니 기분이 좋았죠.
할머니, 요리 진짜 맛있어요.
손녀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그 순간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내 엄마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요리라고 해봤자 늘 똑같은 것만 하지. 정리정돈은 엉망이고 돈 관리도 못하고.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들도 며느리도 아무 말 하지 못했어요. 손자, 손녀들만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죠.
아버지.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지만 그는 계속했습니다.
사실이잖아. 40년 동안 집에서 뭘 했는지 모르겠어. 나라도 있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사는 거지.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40년 동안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가족을 위해 살아온 시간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제대로 하는 게 없다고. 그날 밤 혼자 울었습니다. 분노보다는 서러움이 더 컸어요. 왜 나는 평생 이런 취급을 받으며 살아야 하는 건가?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모욕을 받아야 하는 건가? 그때부터 결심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고, 뭔가 바꿔야겠다고 말이죠. 모욕을 당한 후 며칠을 집에만 있다가 답답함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동네를 산책하다가 우연히 문화센터 앞을 지나게 됐어요. 서예 초보반 모집이라는 현수막이 눈에 들어왔죠. 서예라. 어릴 때부터 글씨 쓰는 걸 좋아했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그런 취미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나도 뭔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에게 말하기 전에 일단 등록부터 했습니다. 어차피 반대할 게 뻔했으니까요. 서예 배우러 다니겠다고 말하자 역시나 인상을 찌푸렸어요.
그런 거 배워서 뭐해? 돈만 나가지. 집에서 TV나 보지. 그래.
하지만 이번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한 달만 해볼게요. 재미없으면 그만둘 테니까요. 첫 수업 날 떨리는 마음으로 문화센터에 갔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여성들이 모여 있었어요. 다들 처음이라 서툴렀지만 오랜만에 새로운 걸 배운다는 설렘이 있었죠. 그 중에서 옆자리에 앉은 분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처음이세요? 저도 처음인데 같이 열심히 해봐요.
친근한 미소가 따뜻했어요. 수업이 끝나고 차 한 잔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순자 씨, 당신도 멋진 사람인데 왜 늘 눈치만 보고 살아요?
그녀의 말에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누군가 제게 멋진 사람이라고 말한 게 언제가 마지막이었을까요? 그날부터 서예반이 제 작은 탈출구가 되었습니다. 서예를 배우기 시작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그가 연금 통장을 보며 투덜거렸어요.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네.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어.
서예반 수강료 때문인가요? 조심스럽게 물었죠. 사실 수강료가 그리 비싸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그것도 그렇고 너도 이제 뭔가 해야 하지 않겠어. 연금만 축 내지 말고 알바라도 했어. 돈을 벌어와. 그의 말에 화가 났습니다. 40년 동안 무급으로 가사일을 해온 제게 이제 와서 돈을 벌어오라고 하다니요. 40년 동안 집안일 한 게 일이 아니었나요? 그때는 월급을 달라고 안 했는데 이제 와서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처음으로 대든 거였습니다.
뭐, 집안일이 일이야? 그건 당연히 해야 하는 거지. 남의 집에서도 그렇게 대들고 다녔어?
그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그날 밤 혼자 있으면서 일기장을 꺼냈습니다. 오랜만에 일기를 써봤어요. 오늘 깨달았다. 나는 평생 그에게 사람 취급을 받은 적이 없었구나. 가사도우미나 다름없는 취급을 받으며 살아왔다. 이제는 내 삶을 지켜야겠다. 더 이상 이런 모욕을 당하며 살 수는 없다. 글을 쓰면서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변화가 필요했어요. 근본적인 변화가 말이죠. 그냥 참고 사는 건 이제 한계였습니다. 결심을 하고 나니 현실적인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혼을 한다면 경제적으로 어떻게 될까? 집은, 재산은, 연금은? 인터넷을 찾아보고 주변에 아름아름 물어봤어요. 결혼 40년, 이제 와서 혼자 살기에는 불안한 점들이 많았죠. 하지만 돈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존중받으며 사는 것. 내 의견이 무시당하지 않는 것. 자유롭게 친구를 만나고 취미 생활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서예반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확신이 섰습니다. 순자 씨, 돈이 조금 부족해도 마음이 편하면 그게 진짜 부자 아닌가요? 평생 눈치 보며 사는 것보다는 자유롭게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지금까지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었지만 정신적으로는 너무 가난하게 살아왔어요. 내 의견 하나 자유롭게 말할 수 없고 친구 한 명 마음대로 만날 수 없는 삶이었으니까요. 재산을 계산해 보니 반으로 나누어도 기본적인 생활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원룸을 얻고 검소하게 살면 충분했어요. 무엇보다 모욕당하지 않으며 사는 게 더 중요했죠. 마침내 변호사를 만나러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절차를 알아볼 때였어요. 변호사 상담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의 모습이었죠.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결정된 상태였어요. 여보, 할 말이 있어요. 조용히 그 앞에 앉았습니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응 하며 를 보고 있었죠. 이혼하고 싶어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가 TV에서 시선을 돌려 저를 바라봤어요. 뭔가 잘못 들은 것 같다는 표정이었죠. 뭐라고? 갑자기 무슨 소리야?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농담으로 받아들인 거였어요. 진심이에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 40년 동안 참고 살았는데 이제는 제 인생을 살고 싶어요. 목소리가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했죠. 너 정신 나갔어? 65살에 무슨 이혼이야, 어디 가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그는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제 표정을 보더니 점점 심각해지는 걸 느꼈나 봐요. 조용한 원룸에서 혼자 살 거예요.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하면서요. 그동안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해볼 생각이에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말을 했어요. 미쳤다고, 나가서 어떻게 살 거냐고, 후회하게 될 거라고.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도 만났어요. 다음 주에 서류 준비했어서 다시 갈 예정이에요. 그제야 그가 진짜라는 걸 알았나 봅니다.
정말로 하겠다는 거야?
마지막으로 물었을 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예요. 이혼 절차가 끝나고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서툴렀어요. 혼자서 요리하고 청소하고 빨래하는 것까지. 40년 동안 해온 일인데도 혼자 하니까 다르더라고요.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힘들어도 행복했어요. 아무도 제게 뭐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늦잠을 자도 친구와 긴 통화를 해도 드라마를 밤늦게 봐도 눈치 볼 사람이 없었어요. 서예반은 계속 다녔습니다. 거기서 만난 친구들과 더 가까워졌어요. 같이 전시회도 가고 맛집도 다니고 짧은 여행도 다녀왔죠. 이런 자유로움이 이렇게 소중한 건지 몰랐어요. 딸이 찾아와서 걱정했습니다.
엄마, 괜찮아요? 혼자 사시기 힘들지 않아요?
하지만 제 표정을 보더니 안심하는 것 같았어요.
엄마가 이렇게 밝은 모습, 오랜만에 보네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까? 엄마도 엄마 인생을 사셔야 해요.
아들도 처음엔 반대했지만 지금은 이해한다고 했어요.
엄마가 행복하시면 저희도 기뻐요. 무리하지 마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가끔 경제적으로 빠듯할 때도 있습니다. 예전보다 돈은 적어졌으니까요.
하지만 마음은 훨씬 풍족해요. 존중받으며 살고 있고 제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요즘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돈은 줄었지만 존중과 자유는 두 배가 되었다. 65세에 시작한 새로운 삶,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어서 다행이죠. 나머지 인생만큼은 제가 주인공이 되어 살아갈 거예요.